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, 구본영입니다. 자, 미국 증시가 아, 나스닥 이틀간 육 점 오사 퍼센트가 폭등이 나왔습니다. 아, 폭등 이유하고 또 주요 종목들의 상승 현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우리 설날 연휴가 아, 아니었으면 우리 증시도 상당히 좋았을 뻔했는데, 아, 또 설날 연휴로 이 미국 증시의 상승 아, 수혜를 좀 덜 보지 않나 아, 염려가 되네요. 자, 미국 다우지수는 이틀 연장 아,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자, 다우지수보다 이제 나스닥이 더 상승이 많이 나왔고요. 다우지수는 이제 일월 이십팔일 날 일 점 육오, 또 일월 삼십일일 날 일 점 일칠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다우지수도 계속 뭐 아래 꼬리 음봉이 많이 생긴 거 보면은 저가 매수세는 어, 많이 들어온 거로 보입니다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나스닥. 나스닥이 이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. 나스닥도 아래 꼬리가 어, 계속 생겼었죠. 그리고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도 아래 꼬리 생겼다가 아, 삼 점 일삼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. 또 삼십일일 날 월요일 날은 삼 점 사일 퍼센트, 어, 그야말로 이틀 동안 폭등이 나온 겁니다. 아, 이틀 동안 그동안 뭐 하락폭에 비해서는, 어, 아직 미약하지만 그래도, 어, 상승으로 방향을 틀었다는데 의의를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뭐 지수가 계속 하락 나왔던 이유는, 어, 미국에는 지금 알고리즘 매매, 컴퓨터로 이제 매매하는 시스템이 대체적으로, 어, 많이 있어가지고 하락이 나오면은 하락 쪽으로 배팅하는 쪽으로, 뭐 특히 이제 공매도도 많이 포함되겠죠. 그렇게 하락, 하락 쪽으로 배팅을 하다가 이제 상승으로 방향을 트니까 다시 이제 상승 쪽으로, 어, 알고리즘 컴퓨터가, 아, 매수로 참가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일월 삼십일 날 전일 미국 증시 상승 현황을 보시면은 다우지수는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, 어, 하락 출발해가지고 막판에 장 끝날 무렵에 일 점 일칠, 또 나스닥도, 어, 장 초반보다, 어, 장 종료 시가 최고가로 끝났습니다. 삼 점 사일. 그 다음에 에스앤피도, 어, 일 점 팔구 퍼센트 이렇게 상승 마감됐고요. 여기 이제 이틀간의 나스닥의 상승 차트입니다. 분봉으로 보시면은 여기서, 어, 금요일 날도 밑으로 빠졌다가 이제 상승 나왔다가 또 장중반에 빠졌다가 막판에 이렇게 상승으로 여기서 이제 끝났거든요. 그리고 월요일 날은, 어, 장 시작하자마자 계속 올라가지고 장 끝날 때가 이제 최고가로, 어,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이게 이제, 에, 미국의 전일자 상승 종목 현황입니다. 미국은 이제 상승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오거든요. 뭐 전 종목이 거의 이 초록색이 많이 나왔죠. 종목별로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전 세계 시가총액 일 등 애플입니다. 애플이, 아, 역시 애플은 애플이네요. 그죠? 어, 일월 초에 한 백팔십일 달러부터 이제 빠져가지고 한 백육십 달러까지 한 이십 달러 빠졌으니까 한 십 퍼센트 빠졌죠. 십 퍼센트 빠졌는데 이틀 만에 거의 삼분의 일을 다 회복을 해봤습니다. 아, 일월 이십팔일 날 거의 칠 퍼센트, 어제도 이 점 육. 그러니까 이틀 만에 에, 구 점 오구, 구 점 육 퍼센트 이틀 만에 거의 뭐 한 십 퍼센트가 반등이 나와버린 거죠. 역시 애플이 전 세계 시가총액 일 등인 거는 맞, 맞는 것 같습니다. 가장 탄력 회복성이 좋았던, 어, 종목이었죠. 그 다음에 이 등 마이크로소프트. 마이크로소프트도 실적 발표가 잘 나와가지고, 어, 최근에 사 일 연장, 아, 먼저 반등이 나왔죠. 이렇게 사 일 연장 반등이 나왔고, 또 일월 이십육일부터 이 점 팔, 일 점 영, 이 점 팔, 영 점 팔 상승폭은, 어, 요때 이제 실적 발표했을 때 가장 컸고, 어, 꾸준히 이제 상승하고 있고, 어, 마이크로소프트도 삼백사십 달러에서 이백구십 달러까지 떨어졌으니까 한 오십 달러가 떨어졌으니까 주가 하락률로 따지면은 뭐 거의, 어, 한 십칠, 팔 퍼센트 빠졌으니까, 아, 나스닥 상승 하락폭만큼 빠졌다가 이제 한 사 일 동안, 어, 사 퍼센트, 한 칠 퍼센트, 칠, 팔 퍼센트 정도, 어, 복구가 된 상태입니다. 지수보다는 월등히 이제 복구, 복원력이 센 거죠. 다음 종목을 보시면 테슬라. 테슬라가 이제 실적 발표하고, 어, 신차를 출시 안 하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급락이 나왔었거든요. 급락이 나왔다가 또 지금 뭐 증권가에서, 어, 매수 의견 상향 리포트 나면서 또 이렇게, 예, 하락폭을 그대로 만회했습니다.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빠졌다가 이틀 동안, 어, 십이 점 칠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시장도 보시면은, 아, 빠질 때는, 어, 과대 낙폭이 나오고 또 상승할 때는 과대 상승이 나오고 변동폭이 미국 시장도 엄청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도 이제 공매도가 있기 때문에, 에, 밀 때는 그냥 확실히 밀어버리고 상승할 때 또 급하게 또 쇼크버가 들어오고, 어, 이런 상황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전 세계 전자상거래 일 등 아마존닷컴. 자, 아마존닷컴도 많이 빠졌어요. 그죠? 어, 삼천칠백 달러에서 이천팔백 달러까지 거의 뭐 한 구백 달러가 빠져버렸으니까, 아, 이 종목도 뭐 이십 퍼센트 이상, 한 이십오 퍼센트 빠진 것 같죠? 어, 엄청나게 빠졌다가 최근에, 어, 삼 일 동안, 음, 칠 퍼센트, 한 칠 점 오 퍼센트 정도, 어, 반등이 나왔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제 알파벳, 에, 구글. 여러분들이, 에, 유튜브 많이 보시는 구글. 구글 알파벳도, 어, 일월 초에 이천구백오십 달러에서 이천오백오십 달러까지 한 사백 달러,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폭락이 나왔었죠. 폭락이 나왔다가 지금 이틀 동안, 음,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넷플릭스. 넷플릭스도 지난번에 이제 실적 발표하고, 어, 가입자 증가가 둔화되고 있다 해가지고 뭐 폭락이 나왔었죠. 어, 이때가 이제 이십일 퍼센트 폭락, 뭐 한 일주일 동안에, 아, 이게 뭐 이십사, 삼십, 삼십이 퍼센트. 요게 이제 일주일 동안 삼십이 퍼센트가 폭락이 나옵니다. 예, 고점 대비해서는 칠백 달러에서 삼백오십 달러까지 반토막이 났습니다. 전 세계 일 등 컨텐츠 회사도 반토막이 나는 이런 어려운, 어, 시기였는데, 또 목표 주가가, 아, 상향이 나오면서 이제 저가 매수 기회다. 아, 지금 십일 퍼센트, 어, 그저께는 이제 칠 점 오 퍼센트, 삼 일 동안 한 십팔 점 십팔 퍼센트 정도, 어, 급반등이 나왔습니다. 넷플릭스도. 그러니까 많이 빠지면 또 이렇게 저가 매수가 들어오네요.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주식 마이크론 테크놀로지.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한 구십육 달러에서 한 팔십 달러대까지 거의 뭐 한, 어, 십팔 달러 떨어졌으니까 한 십팔 퍼센트 떨어진 거죠. 십팔 퍼센트 떨어졌다가 이틀간 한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반등이 나왔네요. 자, 그 다음에 인공지능 전세계 일 등 엔비디아. 엔비디아도 최근 고점이 삼백삼십 달러에서 이백이십 달러까지 백십 달러가 떨어졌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빠진 것 같아요. 전세계 일 등 인공지능 회사인데 금리 인상 때문에 한 삼십 퍼센트 빠졌다가 지금 이틀 동안에 급반등 나왔습니다. 십일 점 삼 퍼센트 급반등 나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의 절대적인 을, 어, 에이에스엠엘 홀딩스, 에이에스엠엘 홀딩스도 팔백팔십 달러에서 육백사십 달러까지 거의 한 이백사십 달러가 빠졌으니까 한 삼십 퍼센트 빠졌네요. 에이에스엠엘 홀딩스도. 그리고 이제 이틀 동안 한 육 점 육 퍼센트, 어, 급반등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뭐 우리 시장만 빠진 게 아니라 미국 시장도 엄청나게 이 세계적인 회사들이 막 삼십 퍼센트까지 빠졌어요. 그 다음에 페이스북, 아, 메타 플랫폼스죠. 메타 플랫폼스도 삼백사십 달러에서 이백구십오 달러까지 거의 한 오십 달러가 빠졌으니까 한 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왔다가 지금 삼 일 동안 상승한 게 한 육 점 이 퍼센트 급반등이 났습니다. 페이스북도. 자, 그 다음에 자, 일월 이십팔일 날 이제 미국 증시의 이제 상승 요약을 말씀드리면은 애플이 이제 사상 최대 실적 발표가 나오면서 아, 애플이 일월 이십팔일은 어, 증시를 견인했다고 볼 수 있고, 또 공급망 불안감이 해소되고 있다고 시사한 점, 또 대형 기술주 마이크로소프트, 알파벳, 메타 플랫폼스, 아마존이 이제 동반 상승이 나오면서, 어, 바닥을 치고 턴을 하게 된 거죠. 그 다음에 비자도, 비자카드 호실적 발표해가지고, 어, 십 점 육 퍼센트 급반등 나왔습니다. 아, 전자상거래하고 여행 쪽에서, 어, 많이 쓰고 있다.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은 그동안 일월 내내, 예, 악재성 재료가 쏟아져 나왔는데 악재성 재료를 소화하면서 이제 실적에 주목하기 시작했다. 이제 요런, 에, 그 호재 요인으로 일월 이십팔일은 어, 반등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전일 이제 반등이 나왔던 이유는 조금 다른데, 아, 인플레 지표가 조금씩 이제 둔화되고 있다. 아, 그 사상 최고치를 찍던 인플레가 둔화되고, 또 연준 위원들의 덜 매파적인 발언. 아, 기존에는 뭐 삼월 달에 한 영 점 오 퍼센트, 어, 금리 인상을 그냥, 아, 단행하고, 아, 긴축 발표하고 엄청나게 이제 매파적인, 에, 정책을 쏟아내다가 지수가 이제 폭락이 나오니까 아무래도 자기네들도 뭐 연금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모양이죠. 그러니까 이제, 어, 좀 완화적인 발언을 하면서, 어, 시장이 성장주 중심의, 에, 또 투자 의견도 발표가 나면서, 어, 급반등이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테슬라도 주가가 많이 하락하니까 매수기회다. 투자 의견 상향, 아, 의견이 나왔고요. 또 제프리스에서 아마존 호실적하고 매수 의견이 나왔고요. 또 시티에서는 이제 넷플릭스하고 스포티파이가 중립에서 상향으로 투자 의견 조정 나오면서 어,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왔죠. 그 다음에 가트너에서 반도체 매출이 올해 일조 달러를 돌파할 전망이다 하면서 반도체 업종의 종목들이 오 점 사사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. 전일은 예, 테슬라하고 넷플릭스, 반도체 이 주식들이 이제 급등이, 급등의 이제 주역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틀 동안 미국 증시의 에, 급반등 요인하고 상승 폭등 이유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지난 이제 일월 달, 일월 달 동안 상당히 이제, 에, 엄청난 폭락 시장을 겪었는데, 이제 올해, 오늘 이제 새해 설날이니까, 아, 새해 설날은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여러분, 아, 요 이제 한 가지 더 말씀드려야겠네요. 엠에스시아이 그 한국지수 이티에프는 아, 일월 이십팔일 날 이 점 영 퍼센트 상승 나왔고요. 삼십일일 날은 이 점 오사, 그러니까 이틀 동안 한 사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. 신흥국 지수도 한 삼 점 칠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. 자, 이렇게 미국 시장이 이제 급반등 나오니까, 아, 우리 시장도 새해, 예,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, 어, 복 많이, 예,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